안녕하십니까. 경주 흥무초등학교 사 학년 눈웃음만으로도 미소가 가득 찬 트로트 미소 천사 이수연입니다.
아하.
저는 지금 제 가수의 꿈을 적극적으로 지지해 주시는 손녀바보 할아버지, 그리고 저만 보면 너무 좋아서 울다가도 웃으시는 할머니와 셋이서 살고 있습니다.
아,
아빠는 제가 일곱 살 때쯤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아유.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음.
사실 지금도 아빠만 생각하면 가슴이 시리고 아픕니다.
음,
아빠는 다정하고 자상하고 명랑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저와 함께 노래하는 걸 좋아하셨습니다.
음,
그래서 아빠와 저는 노래방에 가서 누가 점수가 잘 나오는지 대결하며 놀았습니다.
음,
그리고 아빠는 동안이었습니다.
음,
한 번은 아빠와 옷을 사러 갔는데 옷가게 사장님이 저보고 여동생이냐고 했습니다.
음, 아,
아빠는 기뻐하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날 거울을 보며 내가 늙어 보이나? 하고 좀 삐졌습니다. 또 아빠는 웃음이 많으셨습니다.
어,
그래서 저도 아빠를 따라서 밝은 미소를 많이 짓다 보니 미소천사가 됐습니다.
음, 그렇구나.
저는 늘 아빠가 보고 싶고 그리웠습니다.
음,
그러나 이젠 괜찮습니다.
음,
제게는 저를 너무나 예뻐해 주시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저만을 위해서 사십니다.
음,
당신들을 위해서는 돈을 거의 쓰지 않고 저에게만 돈을 쓰십니다.
음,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신발 한 컬레를 몇 년을 신으십니다.
음,
그런데 제게 맞는 예쁜 신발만 보면 바로 사주십니다.
음,
어떨 때는 한 계절에 네 컬레나 사주셨습니다.
아, 할머니, 할아버지.
옷도 할아버지 할머니 것은 안 사고 제 것만 사주십니다.
음,
또 제 꿈을 위해 넉넉치 않은 살림에 음악학원도 보내주시고 장구 수업도 받게 해주십니다.
오호. 아이고.
아참! 할아버지와 할머니도 아빠처럼 동안이십니다. 음. 같이 시장에 가면 저보고 늦둥이냐고 합니다. <laughs> 우리 집은 동안 집안인가 봐요.
아,
저도 나이 먹으면 동안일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아,
그런데 사실 할아버지와 할머니도 아빠를 많이 그리워하십니다.
음.
그러게.
그러나 오직 저만 생각하며 힘을 내서 열심히 살고 계십니다. 저는 꼭 훌륭한 가수가 될 겁니다.
음,
그래서 할아버지와 할머니께 효도할 겁니다.
그래.
할아버지 할머니 사랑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저 정말 노래 잘합니다.
네.
들어보세요.
들어볼게요.
네, 이수연 양이 부릅니다. 김용임의 천년학.
나, 나, 님만 날아가는 길이 가시밭 길이라도 당신이면 마다 않고 저 세상도 다르겠네. 무거워진 발걸음도 새털 같고 칠흑 같은 밤중에도 대낮 같은데 아, 그님은 어딨나 하루를 천년같이 찾아 헤매이는 해달품 한 사람네. 천년학 사연. 아, 무거워진 발걸음도 새털 같고 칠흑 같은 밤중에도 대낮 같은데 아, 그님은 어딘가 하루를 천년같이 찾아 헤매이는 해달뿐 한 사람 내 천년학 사연 해달뿐 한 사람 내 천년학 사연.
아, 김용임의 천년학, 이수연 양의 목소리로 들으셨습니다.